이건 마가복음 333절 말씀입니다. 그러자 그러니까 이제 너 계명 지키고 있니? 간음하지 말고 살인하지 말고 도둑질하지 말고 거짓 증거도 하지 말고 빼앗지 말고 부모를 공경해 하고 이제 대신계명 6개를 딱 제시합니다. 그렇습니다. 그가 대답하여 그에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저의 어릴 적부터, 이건요, 내 어릴 적부터는 청년 때부터, 아주 낮으면 소년 때부터죠. 소년 때부터. 그러니까 이제 지금 사실 이 사람이 청년인데 20살이 안 된 상태예요. 일찍 성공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빠르면 소년 때부터 어쩌부터 이분을 지켰습니다. 나는 다 지켜요. 물론 거짓말이에요. 사실은 못 지켜요. 인간은. 지켰다고 판단할 뿐이에요. 못 지킵니다. 그런데 진짜 지켰을 수도 있어요. 있습니다. 그러면 왜 인간은 이걸 못 지키냐 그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지키냐 그거예요. 그 방법론이 바로 대신계명이에요. 이 대신계명을 못 지키는 이유가 대신계명 실패예요. 그러면 대신이 뭐냐? 대신계명이 뭐냐면 한마디로 딱 두 단어로 예배예요. 우리는 대신계명을 이해할 때 하나님께 어떻게 얼마나 막 사랑하고 그러죠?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제사라는 걸 주신 거, 이 예배를 주신 것은요, 예배가 대신계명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바른 예배, 나 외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우상에게 만들어 절하지 말라, 망령되이 여기지 말라, 안식일을 지켜라. 이거 사실은 예배. 이 예배를 바르게 드리면 우리는 지킬 수 있어요. 다시 말하면 왜 못 지키느냐? 예배 실패 때문에 못 지키는 거예요. 계명을. 예배의 실패. 뭐 최근에 목사들이 뭐 동성애 축제 뭐 하고 그럴까요? 간음하면 안 되는데 죄들을 인정을 해요. 왜일까요? 예배 실패 때문에. 왜 오늘 많은 기독교인들이 죄를 허용하느냐, 짓느냐? 예배 실패 때문에.
예배가 먼저 앞서가는 이유는 계명에서 이 네 가지 계명, 쉽게 말하면 이것은 예배 계명인데 예배가 제대로 되면 이거 지키는데 이게 안 되게 못 지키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바르게 예배드리는 교회를 보니까 참예배 부르죠. 참예배는 뭐예요? 참교회에서, 참교회에서요. 뭐예요? 참교회가 아닌, 참예배가 아닌 걸 드리기 때문에 못 지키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런데 다 못 지켜. 뭐예요? 다 참예배가 아니란 반증이에요. 참교회가 아니란 반증이에요. 이걸 못 지키면 천국 못 가는 거예요, 못 지키면요. 우리는요, 누구나 못 지켜요. 왜 못 지키느냐? 참교회, 참예배를 드리지 않기 때문에. 반대로요, 내가 지키면은 내가 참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참 예배의 모형이 레위기에 잘 묘사되어 있습니다. 번제, 정규예배, 소제, 생활예배, 화목제, 하나님과 막힌 본에 대한 헌금의 예배. 사실 헌금 이런 부분을 이해 못합니다. 헌금을 드려서 정말 말씀이에요. 화목제가 있어요. 속죄제, 속건제, 하나님께 잘못한 손해배상을 하는 예배. 또 뭐요? 속죄제, 죄를 용서받는 회개 예배. 물두멍의 예배, 마음에 지는 죄를 사받는 예배. 자, 이런 예배가 있는데 이런 참된 예배가 내게 이루어지면 우린 죄를 이길 파워가 생겨요. 죄를 이길 힘이 생겨요. 만약에 인간의 6개의 대신계명을 지킬 수 없다면, 불가능하다면 천국은 못 가는 거예요. 반대로요. 6개를 지켜서 천국 가는데 이렇게 지킬 수 있는 예배조차 없다면 뭐예요? 하나님이 안 계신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다면 반드시 그렇게 6개 대인 계명을 지킬 수 있을 만한 참 예배가 존재한다는 사실이에요. 어디? 역사적으로. 그러면 역사적으로 존재했는데 이 존재가 기독교 내에 있죠. 그런데 기독교가 통째로 이단에 되는 거예요. 통째로. 이단이 뭐냐? 이단은요, 천국 못 가는 게 이단이에요. 기독교인데. 그 이단이에요. 천국 가면 참 기독교죠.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어떻게 된다 할지라도 항상 Remnant, 남은 자를 남겨둔다는 사실이 항상 역사적으로. 어떤 사람이건 어떤 교파가 어떤 자건 참을 남겨둡니다. 항상.
그래서 참은 존재예요. 언제? 항상 존재예요. 이제 6개의 대인계명을 지키려면 기독교에 들어와야 되는데 일반 기독교는 대부분 타락했으니까 못 지켜요. 그러니까요, 참된 교회로 와야 되는데 참교회가 눈에 안 보인다는 거예요. 안 보여요. 왜요? 참교회 예배가 이 회개방식하지 않기 때문에. 인간은요, 본능적으로 좀 기적을 좋아하고 좀 표적을 인간은 좋아해요. 뒤집어져야 돼. 그러면 야, 입에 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스스로. 참교회는 뒤집어지지 않아요. 참교회는요, 그냥 말씀과 그리고 회개라는 두 가지가 갖고 있는 거예요. 참된 말씀과 회개. 딴 거 없어요. 단순한 거예요. 그래서 예배 가운데 회개하는 거. 과거 어릴 때, 부흥회 때 말씀 듣고 회개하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점점 기독교가 어두워지면서 막 갖다 놓습니다. 천국 지옥 보여줄게. 에? 그래? 너 예언해주고 통보해줄게. 그래? 너 병 고쳐줄게. 그래? 뭐예요? 자꾸 유혹하는 거예요. 뭐가? 유사가. 우리가 회개가 안 되면 죄가 사함받지 못하면 죄를 못 이깁니다. 죄를 이기는 방법은요, 결심으로 안 돼요. 노력으로 안 돼요. 죄가 사함받으면 우리가 이런 거예요. 그래서 거듭남이 주어져요. 뭘 통해서? 그렇죠. 거듭남. 거듭남은요, 죄를 사함받을 수 있는 영적인 은혜가 거듭남이에요. 그러면 이제 거듭남이 주어져가지고 죄를 회개합니다. 그러면 지키는 거예요. 점점 지켜지죠. 점점 지켜져요. 드디어 이제 어느 날 어떻습니까? 어느 날 거의 지킬 무렵에 그때 드디어 우리는 구원을 받게 됩니다. 구원받으면은요, 이게 더 잘 지켜져요.
더 쉽게 지켜집니다. 계명이. 구원 전에는요. 구원 전에는 부분적으로 지켜져요. 하지만 깊은 내면적으로는 덜 지켜져요. 드디어 이제 커튼 통과되면서 드디어 계명 순종이 되는데 대계명이 온전히 지켜지는 거예요. 계명이 안 되면 천국 못 가는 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온 예배를 드리는데 지금 이 청년은 말도 안 되는 게 그래서부터 지켜왔다는 거예요. 또 지킬 수도 있어요. 그러나 문제가 있습니다. 뭐가 문제냐? 지금 6개를 지켰다는데 예수님께서 그 중에 십계명 중에 10번째 계명을 딱 들이밉니다. 사실은요. 근데 안 해요. 안 한다는 거예요. 뭐예요? 못 지키는데 지킨다는 착각을 하는 거예요. 착각을. 우리가 계명 준수해야 천국 가는 걸 알고 있다 할지라도 계명 준수에 대한 방법론, 그게 뭐예요? 그게 성령의 음성입니다. 우리는 계명 준수를 깊이만 달달 외워가지고 난 욕심 없어. 난 탐내지 않아. 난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않고 이웃의 집을 탐내지도 않아. 난 내가 속인 적 있나? 내가 빼앗은 적 있나? 라고 여길 수 있어요. 그러나 성령의 음성이 주어졌을 때 그때 우리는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음성은요, 계명을 지키 못 지킨지를 정확히 알려주는 거예요. 성령의 음성은. 지난번에 통변하는데 내가 너와 함께 할 수 없다. 못 지키는 거야, 한마디로. 하나님은요, 내가 계명을 지켜만 함께 할 수 있어요. 근데 계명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모르잖아요. 하나님이 함께 할 수 없다. 넌 내가 너한테 이런 조건을 주겠다는 거예요. 말씀을. 그 조건들이 계명이에요. 우리는요, 이렇게 문서적으로 6개가 아니어도요, 그 세부 사항들이라는 게 있습니다. 세부 사항들. 난 법을 지켜. 근데 교통법을 어기잖아요. 교통법은 세부 사항이에요. 자, 법을 지켜 천국 갑니다. 하나님 말하는 6개 밑에 세부 조항들이 있어요. 그 세부 조항들을 알려주는 게 성의 음성인데, 예수님의 음성을 딱 듣자마자 이 청년이 거부하는 거예요. 왜요? 못 지키다는 반증이에요.
성의 음성이 올 때 지키면 그것을 지킵니다. 해냅니다. 성의 음성 앞에 불순종한다. 그 사람은 계명도 안 지킨다는 반증이에요. 우리 계명 지킨지 아닌지 몰라 사실은요. 근데 성의 음성이 떨어져요. 이거 하라. 안 해, 못해. 난 안 해도 맞춰 가. 지옥 가서. 성의 음성이 중요하냐면요. 성의 음성은 내가 계명을 지키지 않는지 몰라요. 확인이 안 돼요. 근데 음성이 올 때 그 음성대로 살면 그 사람은 계명대로 사는 사람이에요. 하지만 성의 음성이 올 때 난 그거 그 중요한 것도 아닌데 하면은 천국에 못 가는 걸 알아야 됩니다. 성의 음성은요, 계명의 세부 조항이기 때문에 부모를 공경해라. 난 지키는데 성의 음성 어떻습니까? 아침에 엄마한테 인사하고 와. 그래요. 아, 인사 뭐 안 해도 공경하는데. 그런 척하는 거예요. 성의 음성은요, 계명에 대한 세부 자주한 내용들이에요. 지키는 내용들이에요. 그걸 거부하고 난 다 지켰습니다. 예수님께서 이거 해야 되니까 에이, 그건 안 해도 돼요. 이걸 안 지킨 거예요, 지금까지. 계명은 준수하는 것을 청간다고 우리는 많이 설교합니다. 오늘날 문제가 있어요. 오늘날 성령의 음성이 없다는 거예요. 문제는요. 그죠? 지금 많은 교회들 말합니다. 이제 회개 천국가 이제 외칩니다. 너 계명대로 살아 천국가 외치면 이제 외쳐요. 문제가 있어요. 근데 계명대로 살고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냐 그거예요. 그죠? 지금 최근 들어서 이 20년 동안 전 세계적으로 많이 대두는 게 뭡니까? 너 계명대로 살아야 돼. 너 말씀 지켜야 돼. 그래서 라는 게 드디어 많이 드디어 이제 퍼지고 있어요. 문제는요, 계명대로 사는 것을 어떻게 확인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호에 끝나, 구호에. 구호에 끝나, 구호에 끝나요. 왜일까요? 계명대로 살지 않기 때문에 음성이 안 온다는 사실이에요. 우리가요, 왜 아브라함이 하나님 음성 들었느냐? 음성 들려주시죠. 안 와요, 음성이. 왜? 기본적인 계명을 준수의 음성이 오지.
그렇잖아요. 기본도 안 되는데 뭐가 오겠어요? 너 휴지로 잘 닦는 거야? 라는 말할 필요 없는 게 뭐예요? 똥을 바르는데 금성 오겠어요? 휴지 닦았단 말이에요. 하지만 오늘날 회개하 천국하고 주는 얘기는 대부분 가짜라는 겁니다. 가짜들은 뭐다 그게. 진짜라면 당연히 그 사람에게 성의 음성이 주어집니다. 누구처럼? 아브라함처럼, 이삭처럼, 야곱처럼. 왜요? 당연한 거예요. 정말 이 로고스에 순종한다면 하나님 반드시 우리에게 레마를 주십니다. 성령을 이해할 때, 야, 그 사람들은 천음성 듣고 순종하기 때문에 주는 거예요. 또는 순종 결단이기 때문에. 순종을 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음성이 안 와요. 사울이요, 예언했죠. 그러다가 사울이 이제 드디어 사무엘의 말을 안 듣고 거부합니다. 그 다음에 나온 표현이 있어요. 더 이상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다고 나와요. 음성이 무슨 필요 있어? 사무엘도 말 안 듣는데. 그렇잖아요. 아니, 사무엘 말도 안 듣는데 어떻게 음성이 뭐 필요해? 사무엘도 이건 한 음성인데 성경에 있는 말씀도 안 듣고 무슨 음성이 필요해? 이거 순종 안 하고. 이 로고스는요, 로고스는 베이직이에요. 여기에 순종이 돼야만 하나님의 진짜 계시가 오는 거예요. 그게 성령의 음성이에요. 왜요? 음성은 뭐예요? 음성은 진짜 이거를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헬퍼기 때문에. 내가 성경을 보는데 도저히 내가 애쓰는데 잘 몰라. 하나님께서 감동으로 이 말씀을 깨닫도록 음성을 주는 게 맞는 것이지. 성경 보는데 할 마음도 없어. 그리고 열정도 없어. 공부하는데 안 풀려고 이 내용이. 그러니까 옆에 선생님이 와가지고 안타까워서 알려주는 게 성경 음성이에요. 이게 안 풀리네요. 도저히 안 풀리네요. 근데 풀지도 않아. 되라. 그러면 선생님 와가지고 안타까워 안타까워 안 해요. 그냥 냅둡니다. 그냥. 아브라함이 말씀대로 막 살려고 했었어요. 근데 냅두면은 보니까 아브라함이 죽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야, 너 가나안에 가. 왜요? 아브라함이 갈 때 우리 있으면 뭐예요? 결국은 지옥 가니까 우상숭배자가 돼서. 그러니까 안타까운 마음에 가나안에 가는 말씀이 떨어졌다는 사실이 이게 중요한 얘기예요. 가나안에 가는 말씀 왜 하냐 그것이 그래야만 속았기 때문에요.
우리는 이거 못 부수냐? 그건 붙들어요. 가나안에 가라. 아니에요. 그거는 아브라함이 정말 말씀대로 순종을 애썼기 때문에 주어진 거예요. 모세가 떨리면서 하나님 만나죠. 모세가 사람 두 번 죽인 다음에 정말 말씀대로 하고 싶은 거예요. 되질 않아요. 애써도 안 되는 게 뭐예요? 나중에 하나님이 모세를 직접 만나고 도와주신 거예요. 시킴을 주신 거예요. 뭐냐면 성경의 음성은요, 로고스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뭐예요? 이것이 온전히 채워진 결과로 하나님께서 진짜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주신 하나님의 뭐예요? 방법입니다. 그래서 성경서신이 있잖아요. 로마서부터. 사실은 교회가 교회로 교회도 있죠. 로마 교회. 뭐예요? 천국에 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음성이 오는 거예요. 이게 전부는 아니에요. 뭐가 먼저입니까? 먼저는 베이식이 먼저예요. 이 성경에 있는 기본 로고스. 이 로고스를 떠야만 레마가 오는 거예요. 이거 없이는 오늘 레마는 가짜고요. 레마는 로고스를 확립시켜줍니다. 사실 같은 말이에요. 같은 말씀. 로고스와 레마는 같은 말씀이에요. 다른 게 하나도 없어요. 어차피 있는 말씀을 더 강화시켜서 이렇게 깨닫게 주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계명대로 살게 해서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방법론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성령의 음성을 무시하는 사람들은 아주 어려운 사람들이고요. 회개를 외치면서 성령의 음성 없는 사람들은요, 가짜들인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굉장히 자비로우세요. 정말 자기 뜻대로 살고 싶은 사람 하나님께서는 내쫓고 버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은요, 이 부러진 갈대를 꺾지 않으시고요, 꺼져가는 심지를 끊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는요, 구원을 열망하는 인간에게 하나님께서는 결코 외면하지 않습니다. 열망하지 않거나 또 뭐예요? 착각하니까 음성과 계시가 없는 거예요. 오늘날 계시가 없는 시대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요. 왜일까요? 가짜기 때문에. 정말 구원을 열망하고 정말 순종을 열망하고 하나님께서 뭐예요? 반드시 선지자를 보내시고 반드시 감동을 주시고 반드시 음성 주셔가지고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도록 도와주십니다. 왜요? 천국은 뜻에 순종할 수 있기 때문에 천국은요. 그래서 주님만 가는 게 아니라 뭐예요? 뜻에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감동과 은혜와 깨달음과 음성과 그리고 뭐예요? 세운 자를 주셔서 천국으로 인도해 겁니다. 마치겠습니다.